야, 어머, 이거는 한 살 얼마입니까?
여기 요 망에 삼만 원.
예. 삼만 원이야. 야, 진짜 굵다. 이 올해 왜 굵지?
여기 좋은 거만 골라왔어요.
그러니까요. 역시 우리 어머니.
우리
어, 그러니까
어, 안녕하십니까, 형님.
오는 집이
야!
난 누구라고 대삼형인데.
야, 야, 이씨, 왜 늙어붙노?
<laughs> 형님도 그냥 그래 해가 땡기서 그렇지.
야, 야, 야. 야, 이제 술을 못 먹는답니다. 아, 아이고, 안타까워라. 안타까워라. 그래서 저기, 와, 날씨 봐라. 죽인다. 살아있네. 자, 앞집으로 가겠습니다. 정식 허가된대. 야, 여기는 진해 안골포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께서 왜적 마흔두 척인가 세 척인가 부사뿐데 많이 죽었지. 앞에 저 또 산을 깎아가지고 또 저래 합니다. 또 아이고, 또 동생들 불러가지고 또 한 잔 먹여야지. 알지? 굴국밥을 굴라면을 먹여야지. 민재 어디 안 죽고?
몇 분이시지, 형님?
세 명, 형, 형 포함 세 명.
제분 안에 앉으시고, 밖에, 밖에도 됩니다, 형님.
밖, 밖에 앉아도 안 되나?
잠깐만요. 오늘 서빙이 많이 없어가지고.
어, 아, 그, 안에 앉으면 운치가 없다, 이거. 아, 여기도. 맞다. 네, 다음에, 아.
모르는데, 그래, 동대 선배님 오셨다고 내가. 그, 칼, 손, 손 비가면서 이거는, 그만 드셔, 소주 한 잔.
하하하. 야, 고맙소.
아니, 사람들이 안 와갖고, 형님 혼자 먹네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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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이 또, 이, 야, 영상 올라간다, 또, 이거, 또.
드시지, 형님.
아, 이 또, 거의 한 삼십 년 만에 동네 동생을 만나가지고. 아이고, 다 늙어가지고 이제는 참 마음이 아픕니다, 이제. 자, 숙취 해소용. 맛있는 기라. 야, 올해 굴이 엄청 굵네. 아, 땡글땡글하게 살아있습니다, 이제. 음. 와, 죽이네. 와, 죽인다, 죽임.
남해 굴은 벌레가 안 납니다. 서해 굴은 바닥에 붙어서 사니까 좀 작고 어리굴젓처럼 작고, 남해 굴은 바다에 뛰어서 수화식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바닷물에서 플랑크톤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씨알이 굵고, 보세요. 이만해 지금 한 대략적으로 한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. 서해 굴은 물이 들어왔을 때만 먹이 활동해가지고 작아. 그러니까 쉽게 말해갖고 이십사 시간 처먹는 놈하고 말 그대로 하루에 한 끼 먹는 놈하고 큰 차이가 잘 수밖에 없지. 차이 날 수밖에 없지. 야, 이게 지금 뭐 여기는 진해 안골 갯마을. 원래는 저기 굴막에서 먹어야 되는데 굴막에 이제 안 파네. 음. 아, 살아있네. 동생들 둘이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밖에 안 나가볼까? 야, 날씨가 날씨가 낮술 먹기 진짜 지긴 날씨네. 와. 앞에 바다 나가볼까? 원래는 저기 굴 까는 굴막 통영에서, 어, 저 단체 오는 것 같다. 통영에서 포타를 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세 시간씩 걸려서 와가지고 두 시간씩 걸려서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굴을 까서 이 굴막에서 여기 먹었는데 이제는 그게 다 불법이 돼가지고 지금 못 먹습니다. 이 바닥이 앞에 보는 게 다 굴 껍데기라, 굴 껍데기. 야, 야, 씨, 그림이다, 그림. 야, 저거는 오리가 갈매기가 뭐지, 저거는. 임진왜란 때 외국 놈들이, 외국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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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박혀 있었겠지. 그 밥 먹고 놀, 어, 쉬고 있다가 저쪽에서 저쪽에서 이순신 장군님이 쳐들어와 가지고 다 때려 부숴 붙지 그냥 막. 야, 저씨 배가 맞다 하고 해줬네. 야, 오늘 진짜 낮술 먹기 좋은 날씨입니다.
원래 등산 가기로 했었는데 마누라 가기 싫다 해가지고 오랜만에 마누라 없이 왔습니다. 어저께 한바탕 해가지고 여운이 있어가지고 좋습니다. <laughs> 좋은 게 아닙니다. 근데 슬프지, 슬퍼. 싸우면 안 되는데 또 싸웠네. 이제 동생들이 올 때가 됐는데, 야, 저 봐라, 이거 화목난로 있고 저렇게 다 해가지고 굴막 다 안에서 딱 먹고 그래야지 살아있는 긴데, 이게 불법이 돼가지고 갯말, 장어, 새우, 굴 여기서 먹습니다 오늘. 자, 다시 좀 이따 찍겠습니다.
멋지네. 아, 이게 떨어진다고 뭐 서리 껴가지고.
아이고 우리 음, 이 다 증류수다, 증류수.
괜찮다.
순수한 물이다 이거. 떨어지도 괜찮다 이거.
음.
자, 사이다 한 잔 먹고. 예. 딱 보니까 저기 저기 페루 비슷한 그쪽인 것 같은데.
아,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음. 자시 보이소 우리 동생들.
음. 굴부터 먼저 건져 먹으라고요?
어, 굴부터 먼저 먹어.
그 부산에 자주 못 오겠네요.
아니지, 이제는 자주 와야지 이제.
아, 잡아야지.
음, 이제 틀을 다시 잡아야지 이제.
지금 반도체 이게 원이 안 좋아가지고.
야, 야, 씨, 바람 부니까 확 떨어지네. 꿀입니다, 꿀.
그 사장님 좀 보시라네.
근데 나는 최고 추천하는 건 굴라면.
음. 음.
야, 맛있다. 빨리 굴.